그 질문 주신 분들 중에 이제 한 열다섯 분만 선정했어요. 그래서 그분들 질문을 한번 답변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동작구 대 강동 고덕이면 어디가 더 나을까요? 동작구도요. 동작구도 이제 뭐 저는 흑석동 이런 데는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여러분들 뭐 노량진 최근에 뭐 하도 말씀을 많이 하셔서 노들역, 노량진 시장 뭐 이쪽 있는 뭐 노량진 재개발 쪽을 말씀하시던데, 최근에 노량진이 조금 식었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시공비가 너무 많이 올라서 뭐 이렇게 그 사업성이 조금 떨어진다 이런 기사도 살짝 나오고, 시공사 선정에 문제가 된다, 뭐 잘 안 된다 이런 것도 나오고 해서 사업성도 좀 떨어지다 보니까 매력도가 살짝 꺾인 것 같아요. 이런 타이밍을 잘 노리셔서 현장에 가보시면 아마 기존의 입주권이나 조합원 그 입주권 있겠죠. 조합원들이 가지고 계신 것들 싸게 급매로 내놓으신 거 있으면 저 같으면 한번 들어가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 비싼 가격에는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동작구 쪽은 제가 보기에는 아파트 쪽으로 가시기에는 그렇게 매력적인 곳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뭐 흑석동이나 이쪽에 이제 그 중앙대죠. 중앙대 넘어가는 쪽에 뭐 재건축하는 그 명수대 현대인가요? 뭐 이런 아파트들이 좀 있는데, 어, 거기 있습니다. 그 노들역인가요? 노들역 앞에 유진 아파트 있어요. 래미안 옆에. 두 동짜리인가 한 동짜리 있을 겁니다. 그런 아파트들은 잘 보시면 투자 가치를 좀 만들어내실 수도 있어요. 시기적으로 조금 쌀 때 그렇고, 강동구 고덕동은 사실 지금은 들어가서 투자 매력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뭐 세금 내시고 뭐 이것저것 하고 나면 그렇게 뭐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지금 상황은 아니고, 올 상반기인가요? 일 분기 정도에 막 가격 막 폭락했을 때 이런 상황이 다시 오거나 하지 않는다 그러면 현재 상황으로는 뭐 그냥 보통 정도의 투자 가치로는 보통 정도라고 보입니다. 차라리 그, 그쪽 가시는 것보다는 저기 그 강동 고덕보다는 광진구에 보면 극동 아파트 이런 거 있어요. 거기를 왜 얘기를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극동 아파트도 있고 하니까 뭐 그런 데도 좀 돌아다녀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희 성동구 쪽도 괜찮습니다. 성동구에 가서 보면 행당동 뭐 이런 데, 응봉동 이런 데도 잘 따져보시면 좋은 아파트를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촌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평촌이요? 십오 평에 삼억 오천에 들어갔는데 지금이라도 나와야 하나요? 아직 안 나오셨어요? 빨리 나오셔야죠. 평촌인데.
뭘 기대하고 평촌에서 계속 계시겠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저 같으면 나올 것 같습니다. 일기 신도시 뭐 분당 십 년 안에 재건축 절대 못합니다 라는 뭐 유튜브를 보신 것 같은데요. 어, 노후도시 특별법 해가지고 뭐 일기 신도시 포함해서 뭐 목동, 상계동, 뭐 부산 이런 그 노후도시들 일정 면적 이상의 노후도시들 뭐 이렇게 특별법 만들어서 뭐 새 아파트 금방 줄 것처럼 얘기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최소 십오 년에서 이십 년 걸립니다, 여러분들. 십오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우리나라가 어떻게 될 줄 알고 지금 거기다 투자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거 지금 그 선거철이라 정치인분들이 뭐 물론 그 언젠가는 해야 될 일이어서 선거철을 이용해서 으쌰으쌰 하자라고 하는 건 제가 이해는 하겠어요. 이때라도 시작 말을 꺼내놔야 좀 진행이 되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기대하시는 거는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평촌, 뭐 산본, 분당, 일산 뭐 이런 일기 신도시 포함해서 뭐 재건축을 기대하시고 투자하시거나 기다리신다? 조금 투자 마인드는 아닙니다. 강남의 지역도 전세가가 오른데 우우 매매 보류해도 괜찮을까요? 아, 전세가가 오른다고 매매를 왜 보류하세요? 저는 지금의 전세가가 오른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되는데 제가 그 한 일, 이 주 전인가 여러분들한테 그 영상 올렸던 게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조금만. 예, 가을 이사철 끝나고 실제로 실수요자들이 이사가 끝나는 시점, 이제 겨울방학 들어왔잖아요. 새학기 들어오면 뭐 강남 쪽이나 좀 이전할 텐데, 강남에 지금 저기 한 육천 세대 되는 거 입주하잖아요. 아, 부족하지 않아요. 부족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그렇게 전세가 오르는 폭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고 판단하시고 조금 여유를 좀 가져보시자고요. 제가 뭐 틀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전세가 오르는 상황은 정상은 아니다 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매매, 매매는 특히나 매각하시겠다라고 하시면 빨리 파시는 게 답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매수하시겠다 보류하시는 게 맞고요. 연식, 평형, 가격대가 모두 비슷한 두 곳 중 고민입니다. 서초 삼풍, 잠실, 선수촌 어디가 좋을까요? 행복한 고민하시는데요. 실거주 겸 투자 목적입니다. 자녀분이 따님이시면 아시아 선수촌 가시고요. 자녀분이 별로 없으시고요. 그 다음에 저기 이 호선 라인 쪽에서 강남 삼 구에 살고 싶다라고 하면 서초 삼풍 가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서초 삼풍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아시아 선수촌이 구십오 대 구십육? 요 정도에서 아시아 선수촌다 저는 점수를 조금 더 주고 싶네요. 뭐 큰 차이는 안 납니다. 큰 차이는 안 나는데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당, 일산, 평촌, 산본, 뭐 중동 여야 대통합 그 원기억 모으면 가능할까요? 아니요, 안 가능해요. 예, 그렇게 기대하지 마시자고요. 우리는 그냥 잊어버리고 사시면 돼요. 잊어버리고 사시고요. 뭐 굳이 그 국민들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에 저는 뭐 그렇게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냥 저는 되면 되나 보다라고 하시면 돼요. 왜? 투자 가치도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분당 예를 들면 그 서현 한양, 서현동이죠? 시범 한양이나 이런 아파트들이 지금 십, 뭐 평형별로 다르겠지만 십억이 넘습니다. 그러면 이십 년 뒤에 얼마를 기대하시고 저기 거기를 계속 들고 계시겠다는 거예요? 이십억? 삼십억? 아니잖아요. 그러면 투자 가치 없어요. 지금 한 달 인구 이만 명도 안 태어나는 나라예요. 이십 년 뒤에 지금 그 일 년에 삼십만도 안 되는 인구가 태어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좀 고민해 보셔야 돼요. 예. 그 사람들이 이십, 그 이십 년 뒤면 스무 살이잖아요. 지금 태어나는 친구들이. 그때 어떻게 될 줄 알고. 이거는 긍정적이라보다는 좀 냉정하게 판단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용산 삼각지 부근 건물 사는 거 어떤가요? 지금은 매력 없어요. 너무 올랐어요. 뭐 최근에 지금 제가 이번 주에도 지금 용산 삼각지역 뒤쪽이죠. 좀 보고 있는데 연예인들이 지금 카페 만들고 지금 예전에 성수동하고 비슷해요. 성수동이나 이런 연예인들이 가서 카페도 들어오고 뭐 이렇게 장사가 좀 잘 된다고 해서 임대료가 오른다? 그래서 가격들을 많이 올리는데 이종 일반 주거지구도 평당 뭐 이억씩 달라고 해요. 거길 왜 들어가세요? 차라리 그 평당 일억 정도에 하는 그 원효대교 북단 쪽, 원효로 이가인가요? 그쪽을 한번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삼각지역 쪽은 지금 막 그 카페나 음식점들이 들어와서 상권이 좀 살아간다고, 살아난다고 막 언론에서 이렇게 띄우다 보니까 건물가가 덩달아 올라가지고 투자 매력도는 상당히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안 들어갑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앞으로가 궁금해요 라고 하셨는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이걸 대체 어떻게 풀어주려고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어, 아마도, 아마도 이거는 정부 정책을 펴셨던 분들, 물론 지금 정부는 또 전 정부 탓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우리 국민들이잖아요. 그럼 국민들이 피해를 보지 않게 그 용도 변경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주지 않을까? 그리해야 결국엔 어, 정상적인 그 부동산 시장 상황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뭐 이미 분양한 거는 분양한 거고 일정 부분 뭐 주차장법이 가장 많이 걸린다고 하니까 주차장 쪽에서 좀 완화해주는 그런 한시적으로 완화해주는 그런 법안으로 만들어서 용도 변경하는 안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언제가 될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빨리 해주진 않겠죠? 지금은 유예, 유예해놓은 그 상황이긴 하니까. 남양주 덕소 재개발 어떤가요? 한강도 있고 호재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남양주 덕소가 뭐 경의중앙선인가요? 그게 들어가서 뭐 기, 그 철도도 지하철도 생기고, 뭐 지하철은 아니죠. 지상철이죠. 그 생기고 해서 교통도 좀 많이 나아지고 view 정말 좋습니다. view도 정말 좋고 한데 집값이 오르겠느냐, 이걸 저기 고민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투자 가치로는 그렇게 매력적이지는 않고요. 최근에 지난주인가요? 그 정부에서 추가로 그 택지 개발해서 그 신도시 만들겠다고 했잖아요. 그 바로 옆에 덕소 말고요, 토평 좋습니다. 음, 교통 인프라도 아주 좋아지고요. 거기에 어, 강 남쪽이죠. 강일지구, 그 다음에 강동구 이쪽 접근성 아주 좋습니다. 다리가 세 개나 돼요. 그러면 저는 구리 토평 지금 택지 개발하는 그런 신도시 쪽을 눈여겨볼 것 같습니다. 어, 덕소는 살긴 좋습니다. 살긴 좋은데 굳이 특히 여러분 재개발하시는 거는 지금처럼 건축비가 평당 천만 원 가까이 들어가고 사업비 들어가고 금융비용이 높은 이런 상황에서는 땅값이 이삼천만 원 이하의 택지값이에요. 토지값이 되는 지역들 재개발이나 이런 그 재건축하는 그런 아파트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건축비 감당 안 돼요. 그 투자 매력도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지방이 주공 아파트 그 오 층짜리 있죠. 땅 넓은데 그런 지방 재건축이 안 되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땅값이 워낙 싼데 차라리 기존에 지금 그 살고 있는 사람들 이주하고 철거하고 이거보다는 새로 저쪽 택지 개발해서 들어가는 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개발업자들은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지방 중소도시, 그 다음에 지가가 한 삼천만 원 이하의 지가를 그 형성하고 있는 지역들의 재개발 재건축은 좀 조심하셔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매번 올리시는 여, 영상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연락 주셨네. 강동, 강동구의 강변 그대가 한솔 솔, 솔파크 이런 아파트 갭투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하셨는데 단호하게 안 갑니다. 네, 아파트 그렇게 많은데 굳이 이쪽을 또 가시려고 하세요. 그 가격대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 가격대 때문에 그러신 것 같은데 십일억, 십이억씩 들여가지고 그 지금 한 십오 년 된 아파트를 굳이 갭 투자로 들어가셔야 될 이유가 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전세가 뭐 이렇게 육, 칠억, 투자 뭐 갭 오, 육억이라고 하시면 어, 글쎄요. 저는 굳이 뭐 여기를 좀 더 찾아보시기 추천드려요. 이왕이면 새 아파트로 가세요. 새 아파트 갭 투자도 좋습니다. 새 아파트는 전세가 금방 안 빠져요. 왜냐하면 여기는 십오 년 뭐 가까이 된 아파트인데 전세가도 많이 빠질 거란 말이에요. 이제부터는. 새 아파트는 그래도 한 그 십 년 차까지는 꾸준히 유지하잖아요. 그러면 갭 투자는 가급적 새 아파트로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네, 한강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런 갭 투자는 교통이 편한 쪽으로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강동구의 유적지로 인해서 추후 개발이 불가한 지역으로 투자 가치가 없는 지역이 있을까요? 어, 투자 가치가 없다 있다기보다는 그 문화재 하고 문화재 발굴되는 지역, 유적지 이런 지역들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맞죠. 왜냐하면 또 뭐 개발하다가 보면 뭐 문화재가 나왔어요 뭐 이래가면서 사업도 지연되고 또 규제도 많이 아직은 남아 있고요. 뭐 오세훈 시장님이 최근에 뭐 불합리한 규제, 규제, 뭐 과도한 규제는 풀어주겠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어느 세월에 하고 나서 다 풀어주고 나면 그때쯤 한번 검토해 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어, 강동구 쪽은 유독 많죠. 암사동, 그 다음에 풍납토성 이런 게 있어서 그 투자하는 어떤 지역, 입지 이런 부분에서 그 조금 조심해야 될 지역들이 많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안녕하세요. 혹시 백억 정도의 상업빌딩 매수하게 된다면 대방동 다이소 쪽 대로변 부근이 좋을까요? 아니면 삼각지 쪽이 좋을까요? 아, 이분 저 지난번에도 저기 말씀해 주셨던 분 같은데, 어, 대방동 쪽도 최근에 이제 가격이 꽤 많이 올랐죠. 올라서 신림선이죠. 신림선 지하철 생기고 나서 좀 오른 부분도 있고, 그쪽이 지금 이제 아파트들도 신규로 지금 입주해서 하다 보니까 상권도 좀 만들어지고 해서 그 가격이 좀 올랐어요. 올랐는데, 그래서 이제 매물도 사실 많은 편입니다. 그런데 굳이 제가 보기는 뭐 꼭 뭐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이런 지역에 투자하시는 이유가 뭘지 제가 궁금해요. 저희 쪽에 상담을 한번 문의 주세요. 저희가 상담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삼각지를 왜 이렇게 좋아하시지? <laughs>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조금 그 이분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문의를 주신 것 같아서 저희 쪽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이종 주거지역의 미래 상업지 확대 가능성 있는 현재 가성비 지역 추천 부탁드려요. <clears throat> 이종 주거지역의 미래 상업지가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쉽지 않아요. 서울에 그 <laughs> 예, 아, 군자요. 군자가 업무 특별지구 뭐 지정돼가지고 상업지 된 거 이런 거 말씀하시는구나. 종상향 지역.
어, 어떤 점을 보면 종상향 지역을 예측할 수 있을까요? 라고 돼 있는데요. 이거는 미리 지구단위 계획이나 이런 부분을 그 허가관청, 인허관청, 지역 그 구청 이런 데서 그 지구단위 계획을 지정을 먼저 해요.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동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면 그 종상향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용적률 상향이나 이런 부분을 그 미리 주민들한테 이제 공지를 합니다. 이런 이런 계획으로 언제 언제까지 이렇게 상향할 겁니다 라고 구보나, 왜냐면 다들 추천하는, 추천이란다. 이렇게 저희가 뽑는 선출직 공무원들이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왜냐면 뭔가 지역 주민들한테 혜택을 줘야 되는, 뭔가 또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공무원들이잖아요. 그런 공무원들은 이제 뭔가 자꾸 만들어냅니다. 뭐 열심히 일하셔야 되니까. 이제 그래서 그 예를 들면 구청 같은데 구보라고 그러죠. 매월 아니면 분기별 이렇게 이제 발간하는 그런 데 보시면 뭐 그런 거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뭐 저기 그 이런 거 알아보시려면 구청에 그 도시계획과나 이런 데 가서 물어보시면 다 알려줍니다. 광진 그랜드파크 이편한 세상 전망이요. 제가 알기로 전용면적 서울 신축 일 위인데 순위도 궁금해요. 아, 아, 이거 많이 알고 계시네요. 전용면적이 서울 신축 중에 일 위라는 건 또 어디서 들으셨는지 모르겠네. 그 분양할 때 아마 홍보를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어, 전망? 그냥 A등급, B등급, C등급이면 그냥 B등급 정도로 제가 하겠습니다. B뿔까지는 어렵고요. 비제로 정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그 뭐 선화예고가 있는 거, 선화예고죠. 예고가 있고 뭐 예중이 있고 뭐 이러는 거는 좋은데 거기가 공세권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린이대공원이 거기 바로 앞에 있으니까 그렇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하철에서도 조금 거리가 있고요. 학구는 뭐 일, 일부 특정 뭐 여고 뭐 이런 게 있죠. 여고나 예고 이런 게 있어서 뭐 그 추천을 하시는 건 알겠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입지적으로 아주 매력적으로 장점이 아주 많다 이렇게 보시긴 또 쉽지는 않아서 조금 더 역세권 쪽으로 이렇게 갈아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 후 취업 진로는 어떻게 될까요? 취업이요? 아, 공인중개사 취업 진로. 공인중개사 취업 진로는 그렇게 뭐 벽이 높진 않아요. 벽이 높진 않은데 문제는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험난합니다. 아주 험난해요. 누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공인중개사 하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하시다고 저는 생각해요.
<clears throat> 누가 그 노후에 노후 대비용 자격증이라고 누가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그거 폐업률만 구십 퍼센트 넘습니다. 자격증 따셔가지고 신설 이런 그 개업하시는 분 있잖아요. 일 년 내 폐업률 칠십 퍼센트, 이 년 내 폐업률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어, 백 명이 개업하시면 열 명 정도 살아남기가 쉽지 않아요. 한 삼 년 동안. 그렇게 기존에 있는 시장을 그 가지고 계신 분들 있죠. 기득권층의 세가 유독 센 그 어떤 업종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마음 단단히 먹으셔야 됩니다. 네, 제가 너무 겁을 줬나요? 저도 잘 못합니다. 어디서 어디로 이동하는 데이터를, 아, 그 인구 이동이나 이런 거 말씀하시는구나. 데이터를 어디에서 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했는데, 그 어플 보시면 부동산 지인이라는 데 있죠. 부동산 지인, 그, 그 다음에 한국부동산원 뭐 이런 데, 그 국토부 사이트 이런 데 가서 보시면 그 인구 이동 그 자료들 나와요. 거기 데이터들 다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잠실 아니면 강남구 이렇게 치면 뭐 월별로 인구 이동 데이터가 나와 있어요. 어, 이 사람들이 어디에서 강남구로 제일 많이 들어왔고 강남구에서는 또 어느 구로 가장 이사를 많이 갔고 뭐 이런 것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